열매 좀 주세요.
열매 갖고 싶은 사람, 내가 숨을 테니 찾을 때마다 하나씩 드림.
이 새끼가.
열매 이제 없어요. 저 사람이 다 없음.
열매 좀 주세요.
나는 빡빡이다 외치면서 주변 돌면 드림.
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.
어딜 도시는 거죠?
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.
맘에 드세요, 손님?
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.
아니 레벨업을 하셔야죠.
딴 거 주세요. 나는 빡빡이다. 나는 빡빡이.
그거 사기 열매임. 레벨 오르면 다리로 뚝배기 찍고 다녀요.
제발 일단 거 말고 다른 거 주세요.
님 팔은 해왕류한테 먹히고 오셨나요? 님 아까 들고 있던 열매 진짜 개사기 열매임.
진짜죠?
그거 진짜 최강 열매 중 하나요. 팔 휘적거리면 다 갈려서 죽어버려요.
그만해, 이런 장난까지 해야겠어!
아, 이건 좀 에반데.
그것도 진짜 좋은 거임. 슈퍼 관종이 될 수 있어요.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. 아니 겁나 세 보이는데 왜 또, 또 맘에 안 들어?
냉.
누가 우리 형님 때렸냐?
암튼 사냥 열심히 하세요.
냉. 수고하셨어요.
재밌다.